전철과 기차, 수많은 전자기기가 모여있는 곳. 대한민국 전자도시 용산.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최대 전자메카이며 전국으로 뻗어나가는 철도가 있는 곳. 전자상거래가 발달한 지금에도 여전히 많은 방문객들이 붐비는 모습이다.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용산의 모습은 낡고 오래된 장소라는 선입견이 있다. 하지만 이곳은 과거와 미래가 공존한다. 낡은 회관의 상가들과 어두운 실내, 과거 8, 90년대를 떠올리게 하는 이 건물들은 나름대로의 멋이 살아있다. 우연히 발견한 한 골목. 골목으로 들어가 보니 과거의 정취가 물씬 풍겨온다. 과거로부터 전해져오는 빛의 흔적과 뒤편으로 보이는 신식 빌딩의 모습. 오랜 과거와 미래가 공존하는 모습이 참으로 오묘하다. 얼마 전 용산은 도시재생 사업을 시작했다. 상상하는 이들의 공간. 도시재생 핵심 사업 중 하나인 용산전자 상상가다. 누구나 사용 가능한 상상 라운지와 상상 키친, 상상 카페로 이뤄진 coworking space와 예약제로 운영되는 회의가 가능한 미팅룸을 제공한다. 미래세대 청년들과 상인이 함께 미래를 그려내고 실현하는 복합문화 교류 공간, 사업 비전에 걸맞는 공간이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청년들과 상인들이 이 공간에서 함께 꿈을 꾸고 실현하는 중이다. 멋진 사람들이 멋진 곳에서 멋진 꿈을 이뤄내는 이곳. 여기는 용산 전자상가, 아니 용산 와이밸리다.